어머머, 여러분! 오늘도 우리 가슴을 뜨끈뜨끈하게 데워줄 기가 막힌 소식 하나 들고 왔지 뭐예요. 여러분, 요즘 해외 나가보신 분들이나 뉴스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전 세계가 그야말로 한식 앓이 중이라는 사실을요. 세상에나 예전에는 비빔밥이나 불고기 정도만 알았다면 이제는 떡볶이, 김밥, 치킨은 기본이고 우리네 구수한 된장찌개랑 매콤한 김치까지 없어서 못 팔 정도라니 이게 정말 꿈이야 생시야 싶으시죠? 실제로 미국 뉴욕이나 영국 런던 한복판에 가보면요. 우리 한국 식당 앞에 외국인들이 수십 미터씩 줄을 서 있는 풍경이 아주 흔한 일상이 됐답니다. 심지어 현지 마트에서는 우리 김치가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한국 식재료를 구하려는 외국인들로 북새통을 이룬대요. 어머머, 도대체 왜 전 세계가 이토록 한국의 맛에 푹 빠져버린 걸까요? 단순히 유행이라서? 아니죠. 한국 음식은 맛도 좋지만 몸에도 좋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이제는 하나의 문화현상이자 건강한 삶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오늘은 한 미국 청년이 오직 진짜 한국의 손맛을 찾겠다는 일념 하나로 영어도 안 통하는 한국 빵집을 수소문해 벌인 기상천외한 김치 밀거래 현장을 저 지연이와 아주 찰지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미국 청년 표정 좀 보세요. 무슨 대단한 보물이라도 찾은 것처럼 싱글벙글이죠?
What? I have just purchased a vat of real Korean kimchi from a Korean bakery that speaks no English.
플로리다에 사는 이 외국인은 한국인 친구를 통해 거래 장소를 알게 됐고
Got her translate on my phone, which said, my friend from Korea told me to come here.
13달러의 찐 김치를 샀는데요.
가자.
사실 여러분, 해외 마트에서 파는 김치들은 현지 사람들 입맛 맞춘답시고 매운맛은 쏙 빼고 우리 김치의 생명인 액젓도 안 넣는 경우가 허다하대요. 그러니 우리네 깊은 손맛이 날 턱이 있나요? 그런데 이 기특한 청년 좀 보세요. 공장 김치는 가짜라며 기어이 한국 엄마의 찐득한 손맛을 찾아낸 것도 모자라 아주 독특한 레시피까지 선보였다지 뭐예요? 세상에나 달콤한 망고랑 용과 거기에 계란까지 올린 밥에 우리 김치를 척 걸쳐 먹는데 어머머, 저게 무슨 조합인가 싶으시죠? 깔깔. 근데 이 청년은 이게 자기 인생 최고의 맛이라며 엄지를 치켜세우니 우리 김치의 매력은 정말 끝이 어디인가 싶네요.
So much better than store-bought. There's love in there. 잘 먹겠습니다. What does that mean? Thank you for the food.
자, 이 장면을 보고 전 세계 사람들이 화들짝 놀라 마트로 달려가고 순식간에 좋아요가 약 20만 개, 댓글이 1690개나 달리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건 꿈이야. 나 이 비디오 존나 좋아.
오랜만에 본 영상 중 가장 진실된 영상이야. 저는 올랜도 살고 있습니다. 어느 베이커리인지 알 수 있을까요? 먹어보고 싶어요. 어머머, 여러분, 우리 김치가 이제 전 세계인의 건강을 책임지는 보약이 됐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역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품격과 손맛은 전 세계 어디 내놔도 일류입니다. 사실 이런 반응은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이제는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디를 가도 한국 김치 최고라는 소리를 듣는 게 당연한 시대가 됐으니까요. 여러분, 이게 단순히 해프닝일까요? 아닙니다. 외신에서도 한국 김치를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은 세계 최고의 슈퍼푸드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특히 미국 현지에서는 유통기한이 긴 공장 김치보다 이렇게 한국 엄마들이 직접 담근 핸드메이드 김치의 가치를 더 높게 친대요. 실제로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탁월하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됐잖아요. 이제는 미국 전역의 대형 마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작은 커뮤니티 안에서도 우리 김치가 활발하게 유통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우리 음식의 가치가 세계 표준이 됐다는 증거입니다. 2025년 글로벌 리포트에서도 한국은 전 세계 건강 트렌드를 이끄는 국가로 뽑혔는데 그 중심에 바로 우리 김치가 있다는 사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나요? 반세기 만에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세계가 우러러보는 미식국가로 성장한 힘. 그 원천은 바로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성이었습니다. 이제는 기술 강국을 넘어 문화와 건강까지 책임지는 진정한 선진국으로 우뚝 선 대한민국의 모습, 정말 자랑스럽지 뭐예요. 여러분, 사실 이 김치의 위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입니다. 단순히 맛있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김치 한 조각 때문에 인생이 통째로 바뀐 외국인들이 한둘이 아니거든요. 미국 뉴욕의 한 잘나가는 셰프는요, 우연히 한국 식당에서 묵은 지 맛을 보고는 그 길로 식당 문을 닫고 한국으로 날아왔대요. 3년 동안 전국 팔도를 돌며 김장 비법을 전수받아 지금은 뉴욕 한복판에서 김치 전문 식당을 열어 대박이 났는데 그 사람 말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Presence.
김치는 인간이 만든 가장 완벽하고 살아있는 예술품이라며 매일 아침 김치 장독대에 절을 한다지 뭐예요?
At a hungry country with very little wartime protein.
어머머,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비단 미국뿐만이 아닙니다. 저 멀리 유럽의 노르웨이에서는요, 한 젊은 부부가 한국 김치의 매력에 빠져서 자기네 집 지하실을 아예 김치 저장고로 개조했대요. 이웃들이 처음에는 무슨 냄새냐며 수군거렸지만 지금은 그 집 김치 한 통 얻어먹으려고 줄을 서는 진풍경이 벌어진답니다. 심지어는 김치를 먹고 나서 감기에 안 걸린다, 피부가 좋아졌다는 소문이 나면서 마을 전체가 김치 예찬론자가 됐다니, 이게 바로 우리 김치가 부리는 빨간 마법 아니겠어요? 이렇게 전 세계 곳곳에서 이름 없는 민간 외교관들이 우리 김치를 알리고 있습니다. 아까 그 빵집 청년처럼 13달러를 들고 밀거래를 하듯 김치를 구하는 모습이 이제는 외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하나의 힙한 문화가 된 거죠. 너 그 김치 먹어봤어?
Something, something 주세요.
그거 진짜야! 라며 자랑하는 게 그들에겐 가장 세련된 취미가 된 셈입니다.
Please give me kimchi. 김치,
주세요.
여러분, 저는 이런 소식들을 접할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찡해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배고픔을 잊기 위해 먹었던 이 눈물 젖은 김치가 이제는 전 세계인의 영혼을 달래주고 건강을 지켜주는 희망의 상징이 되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이게 다 우리 어머니들이 거친 손으로 소금에 절이고 고춧가루 버무리며 자식들 키워낸 그 눈물겨운 정성이 빚어낸 기적 아니겠습니까? 이제 전 세계는 대한민국을 단순히 기술 좋은 나라로만 보지 않습니다. 타인에게 정성을 다해 음식을 대접하고 그 속에서 깊은 인간애를 나누는 품격 있는 나라로 존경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 조상님들이 물려주신 이 소중한 유산이 21세기 전 세계의 문화를 주도하고 있다는 이 사실, 정말 100번 1000번 자랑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유, 생각할수록 우리 대한민국 정말 살기 좋고 대단한 나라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저는 우리 기술이, 우리 문화가 전 세계 어디서든 대접받고 사랑받는 걸 볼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 기쁨을 100번 1000번 나누고 싶어진답니다. 앞으로 또 어떤 혁신적인 모습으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가슴이 설레오는데요. 여러분도 외국인 친구나 이웃에게 김치를 선물했다가 깜짝 놀랄 만한 반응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들을 댓글로 자유롭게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모여 우리 한국의 가치는 더욱더 빛나게 될 것입니다. 울지마코리아 채널은 앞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살기 좋은 나라인지, 그리고 우리가 미처 몰랐던 우리의 진짜 가치를 계속해서 발굴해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위로와 큰 자부심 한 조각을 선물했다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가시기 전에 영상 아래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댓글 하나가 제가 더 감동적인 이야기를 찾아올 수 있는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서 누구보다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